어디에 좀 정체되어 있어서 뭔가 좀 해결이 필요할 때, 뭔가, 뭔가 단서가 필요하고 뭔가 내 전환이 필요할 때 가슴을 느끼는 걸 계속 하려고 해요. 음, 그러면 뭔가가 연결점이 생겨요. 아, 뭔가 그 해결점, 뭔가 내가 탁 풀려지고 아하 하는 게 있는데, 내가 뭔가 단절적으로 생각했던 그 지점이 뭔가 다리가 딱 놓인다든지 뭔가 퍼즐이 맞춰진다든지 더 그 연결적인 관점의 통찰 같은 게 딱 올 때가 많거든요. 어, 이를테면은 뭐 이래요. 전에 제가 어떤 그 영상을 만드는 그런 일을 했었는데, 시대적인 아픔을 가진 분들의 어떤 그런 역사적인 사건을 가지고 뭔가 어떤 분이 소설을 쓰셨고 그분이 어떤 상을 받는 그런 자리가 있는데 거기에 상영될 영상을 만드는 그런 일이었어요. 근데 그 일을 이제 구두로만 바, 일을 받고 저보고 이제 기획서를 좀 써서 달래요. 알겠다고 딱 하고 기획서를 쓰려고 하는데 너무 안 써지는 거예요. 막 그 자료는 되게 많고 막 읽은 것들은 빨리 빠른 시간 내에 막 그, 그 서치한 자료들은 되게 많아가지고 다 읽었는데 이게 너무 안 써지는 거예요. 그럴 때 있잖아요. 글 안 써지고 막 이럴 때 너무 이 글이 안 써서 너무 막 힘들고 막 그 마감 시간 막 다가오고 막 이러는데 그때 어떻게 했겠어요. 정말 그때는 내 더 큰 지혜를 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때 그냥 눈을 딱 감고 의자에서 탁 이렇게 숨을 쉬었어요. 그리고 호흡을 했죠. 뭔가 안 될 때 계속 거기를 뚫려, 뚫으려고 하면은 내가 너무 괴로워지고 이, 이게 안 생겨요. 뭔가 계기가. 그래서 그때는 좀 홀드 하고 다시 한 발짝 물러나서 한번 내 나부터 릴렉스를 하고 나와 더 만나는 시간을 오히려 갖는 거죠. 작전상 후퇴인 거죠. <laughs> 근데 그 후퇴가 이제 더 큰 것들을 가져오죠. 가슴을 이상을 느꼈어요. 그러면서 아, 근데 내 심장에서 그런 느낌이 올랐어요. 이 일은 어, 공무원들을 상대하는 일이 아니다. 이 일의 본질은 이 일의 본질은 공무원들이 상대하는 것이 아니고 어떤 영상을 만드는 것도 아니다. 본질은. 이 본질은 그 시대의 아픔을 겪었던 그 분들의 아픔에 동참하는 일이고 그것이 풀리는 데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일이다. 이렇게 제 정리가 되더라고요. 그랬을 때 전 지금도 전율이 일거든요. 그때 생각하면 그 전율이 확 일으면서 리프레시가 확 됐어요. 어, 그리고 굉장한 어떤 힘이 생겼어요. 그리고 가슴이 되게 뭉클해졌어요. 그분들에게 이게 도움이 되는 일이구나 라고 생각하니까. 그래서 정말 놀라울 정도의 속도로 <laughs> 썼죠. 예. 그래서 되게 또 좋은 반응을 얻고 그랬는데, 그게 제 삶의 어떤 중요한 순간마다 이런 적이 되게 많아요. 제 가슴의 대화라는 그 책을 썼는데 그 책에도 제가 좀 소개한 사연이 있거든요. 그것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그 장애, 장애 아이들을 둔 어머니들이 어떤 협동조합을 만드셨는데, 제가 서울시에서 의뢰를 받아가지고 그 협동조합을 좀 홍보하는 그런 촬영을 하러 가, 갔어요. 근데 며칠 동안 되게 힘들게 막 작업을 해서 막 너무 피곤한 거야. 너무 졸리고 막 딱 거기에 주차장에 딱 차를 세웠는데 정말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나가기가 너무 싫은 거예요. 너무 피곤하니까. 그래가지고 하, 이걸 어떡하나 하다가 또 어떻게 하겠어요. 잠시 또 의자를 뒤로 딱 제끼고 딱 숨을 쉬었죠. 일단 숨을 쉬면서 또 내 가슴을 느껴봤어요. 그랬더니 탁 떠오른 이미지가 그 마라톤 아시죠? 영화. 그 장애 아이 둔 엄마 이야기 되게 감동적으로 봤는데 그 마라톤 포스터가 딱 떠오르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아, 이 장애 엄마들의 그 마음은 어떨까? 어떻게 살아왔을까? 그러면서 그 엄마들의 마음이랄까요? 이런 게 느껴지면서 또 가슴이 찡한 거예요. 그러니까 또 막 그 피곤에 쩔어 있던 몸이 확 그냥 또 전율이 오면서 <laughs> 힘을 받는 <laughs> 막, 예, 이랬던 거예요. 음. 이게 진짜 여러 가지 측면이 있긴 한데 일단 호르몬이 엄청 분비돼요. 이 가슴이 찡할 때, 이 내가 내 심장과 연결이 딱 될 때 그 다이돌핀이라는 그 감동 호르몬이 있다고 해요. 음, 그게 엄청나게 나를, 내 생명력을 활성화시키기도 하고, 또 이게 나의 누구한테 의뢰받은 일이다, 이게 나의 일이다라고만 생각하던 게 이게 이 가슴으로 느낄 때 이미 이게 나의 일이 아니라는 걸 내가 실감을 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뭔가가 막히거나 잘 안 풀릴 때, 힘들 때 다시 내 가슴으로, 내 심장으로, 음, 돌아오면 내가 의식적으로 잘 느끼지 못했던 것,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 그런 지점들을 딱 이렇게 연결시켜주는 그런 적들이 많았어요. 이게 심장을 느끼기가 어렵다라고 하시는 그 경우가 내 머리에 의식이 많이 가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어, 계속 생각이 일어나고 내 의식을 다른 데 두는 것이 어떤 것인지 낯선 그런 분들이 많이 그러신데, 내가 뭔가를 한번 내 손가락 끝을 한번 느껴봐야지라고 했을 때 더 섬세하게 느껴져요. 예. 그런 것처럼 내 심장도 지금은 내 몸속에 있어서 잘 안 느껴질지 몰라도 한번 가만히 느껴보면 조금 조금씩 그 느낌이 살아나거든요. 어. 심장을 느낀다는 거를 아예 내, 사-, 내 삶에서 인식에 아예 없었거나 잘 안 하려고 하거나 잘 안 됐거나 해서 내 가슴이 너무 이렇게 잠자는 상태로 <laughs> 예, 있기 때문에 내 가슴의 어떤 느낌, 내 가슴에서 올려주는 영감과 어떤 메시지 이런 것들을, 어, 좀 놓치고 살아오지 않았나 해요. 우리 심장은 항상 그런 가장 우리 영혼의 가장 깊은 나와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그 통로이기 때문에 항상 나에게 어떤 그 전체의 관점, 연결적 관점에 어떤 그런 메시지들을 계속 올려주거든요. 근데 이게 잘 느껴지지 않는 거는 항상 이제 내가 내 머리가 중심이고 내 머리로 뭔가를 계속 다 하려고 할 때에 이렇게 어, 잘 들리지 않게 되는 거죠. 근데 내가 내 의식을 생생하게 호흡을 하면서 나를 온전하게 이렇게 느껴보는 거, 요, 요것만으로도 내 머리에 이렇게 과몰입되어 있던 의식이 많이 이렇게 분산이 되죠. 그래서 내 가슴에서 올려주는 그 소리를 더 잘 들을 수 있게 되는 음, 거죠. 그래서 내가 어떤 이슈가 있고 이것에 대한 깊은 지혜를 찾고 싶고 하실 때 깊은 호흡을 하고 나를 온전히 느끼고 나 자신과 더 깊이 연결되면서 이렇게 내 가슴의 소리가 또 살아날 수 있도록 이렇게 허용해 주시는 것.
그게 영감이죠. 더 깊은 통찰. 아, 내가 내 의식으로는 잘 풀지 못했던 것들이 더 내 안에 고요를 느끼면서 그렇게 더 깊은 지혜를 이렇게 감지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이 경랑치는 파도 위에서 있다가도 또 그 가장 깊은 심연에서는 고요함이 있듯이 늘 내 안에는 그런 깊은 고요가 있다는 걸 항상 이렇게 잊지 않고 인식하면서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어요.